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강진아입니다. 자, 무창포 해수욕장입니다. 오늘 여러분, 오늘 무창포 해수욕장에서요, 내일부터 쭈꾸미 축제 도다리 한 달 동안 한답니다. 자, 저, 저 쭈꾸미 배가 지금 잡아가지고 가네요, 지금. 예, 저기 한번 볼까요? 예, 저기가 완전 쭈꾸미 파는 데예요. 싸게 팔고 맛있어요. 오세요. 쭈꾸미. 아, 맛있다. 어? 국산입니다, 여러분들. 예. 자, 좀 날씨가 흐렸어요. 지금 비가 온다라 가지고. 아유, 호텔도 많네요, 여기 지금. 아, 무창포 해수욕장이 좀 발전되길 기원하겠습니다. 신비의 바닷길이에요, 저쪽이. 예, 바닷물이 갈라지죠, 여기가. 에, 그런 유명한 곳이니까 한번 찾아주십시오. 예. 편안한 가족끼리 놀 수 있는 그런 고장입니다. 네. 아, 강진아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요, 어, 이제 양자기 새 오야방을 모시고, 여기서 이제 근무를 합니다. 예, 이제 본격적으로 좀 공연을 좀 해야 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무창포 쭈꾸미 축제 여기 바닷가를 인사드리는 거니까요. 여러분 뭐 시간 날 때 무창포 해수욕장으로 한번 놀러 오시죠. 예. 쭈꾸미 먹으러. 쭈꾸미 정말 맛있어요. 고소해요. 예. 아주 죽여요. 가족과 함께 놀러 오시죠. <laughs> 감사합니다. 예, 아. 아, 이제 파도, 파도물이 좀 밀물선물인데 많이 들어왔네요. 어, 파도가 좀, 좀 오늘은 좀 파도 세네요. 볼만한데요? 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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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신비의 바닷길. 대한민국 최초죠? 신비의 바닷길. 여기가 이제 바다가 갈라져요. 그래서, 어, 조개를 많이 잡으러 오죠, 사람들이. 체험하러 우리 아이들하고 함께 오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아. 자, 무창포, 아. 자, 저도 한 처음 왔는데요. 괜찮습니다. 여기 횟집도 많고, 여기 지금, 예, 민박집도 많고, 예. 자, 가족끼리 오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예. 뭐, 어쩌거나 저쩌거나 말이죠. 예, 일단은 뭐, 강진아가, 예, 어차피 이제 시작됐으니까, 예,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 열심히 노력하는 강진아 되겠습니다. 목숨을 걸겠습니다, 그냥. 끼가 많습니다. 이 끼를 어떡합니까? 여러분들 보여드려야죠. 예. 즐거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인간 강진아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충성! 나는 할 수 있다. 확실하게 할 수 있다. <laughs> 여러분이 저에게 힘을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자, 쭈꾸미 축제 강진아에서 어, 함께 하겠습니다. 자, 하늘이 좀 뿌해가지고, 어, 좀 안 좋은데요. 그래도 이제 내일은 뭐 날씨가 좋다니까. 자, 비도 와야 되니까, 여러분. 예. 자, 쭈꾸미 축제에서, 어, 자, 영화배우 강진아가 함께 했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들, 저 편안하게 전 일, 모든 일 잘 되시고요. 돈 많이 버시고요. 네. 쭈꾸미 축제 한번 놀러 오시면 고맙겠습니다. 이제 여러분, 강진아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Thank you.